대한민국 정부가 코인을 만들었어요. 어떤 코인이냐? 씨비디씨라고 중앙은행에서 발행한 디지털 화폐 발행을 했습니다. 이름이 참 웃긴데요. 지금은 좀 테스트 단계라서요. 이름을 프로젝트 한강이라고 지었습니다. 한강 가지와이 하면서 지금 그런지 몰라도 한강입니다. 어떻게 쓰냐? 이게 특정하게 뽑히신 분들이 일곱 개의 은행에서 본인 계좌에 있는 돈을 예금 토큰으로 변경시키고 그 다음에 큐알 스캔해가지고 결제하는 거다. 마치 제로페이 국가 버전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뭐가 좀 바뀐 건지는 좀 애매하죠. 우리들이 느끼기에는 백단에서 움직이는 서버 쪽에서 처리하는 방식이 분산 원장식이라서 예금 토큰이다, 코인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느끼기에는 어차피 대한민국 현금 별로 쓰지도 않았고 어차피 카드 쓰고 앉았는데 왜 이런 걸 했는지 다들 궁금하실 텐데, 오늘은 이 이야기에 대해서 하나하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왜 대한민국 디지털 원화 씨비디씨가 나왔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도입 배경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현금 사용 감소와 결제에 대한 디지털화가 대한민국에서 많이 진행되어 왔습니다. 스마트폰과 핀테크의 급속한 확산으로 지급 결제 환경이 빠르게 변화되면서 이천십 년도 후반부터 여러 가계들이 현금 사용 비중이 지속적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줄어들었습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현금 기반으로 진행된 인프라가 축소되면서 지급 결제 접근성이 오히려 현금이 더 낮아졌죠. 오히려 요즘은 카드만 받는 데도 있고요. 버스 타면 현금 말고 카드만 되는 버스도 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 중앙은행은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디지털 법정화폐 인프라를 구축할 필요성을 느끼게 됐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로는 빅테크 기업들의 결제 시장 진출과 데이터들이 전부 다 대기업들에게 들어가는 문제에 대해서 꼬집었다라고 어, 어, 이거에 대해서 문제점으로 삼았습니다. 네이버페이나 카카오페이 등 빅테크 기업이 결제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게 되면서 특정 기업의 데이터와 시장 지배력이 집중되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고요. 이에 따라 공공성이 보장된 개방형 결제 인프라를 도입해 시장과 경쟁을 뭐 촉진을 하고 사용자 데이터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나왔다라고 합니다. 기업들에게 개인정보를 넘길 바에야 대한민국 정부가 우리 모두의 현금 흐름을 다 파악하려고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왜 갑자기 뭐 씨비디씨고 나발이고 왜 이게 갑자기 나왔느냐? 이 친구는 갑자기 나온 게 아닙니다. 언제부터 나왔냐? 이천십구 년도 페이스북이 리브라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려는 발표를 하게 되면서 전 세계가 충격에 먹었습니다. 왜 그러냐? 리브라 코인은 전 세계 통화 바스켓 열 몇 개 국가들의 통화를 모아가지고 나는 원화를 갖고 있는데 이거를 리브라로 바꿔가지고 미국에서 막 결제할 수 있고 이런 형식의 전 세계 통합 스테이블 코인 만들려고 했다가 미국 정부에게 어씨, 야, 너 그 국가에서 한 일을 왜 네가 하냐 하면서 대가리 쳐맞았지만, 이거 처음에 발표되고 나서 전 세계가 충격에 휩싸이고 이때 어 쟤네들도 만드는데 페이스북에서도 만드는데 우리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하면서 수많은 국가들이 씨비디씨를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미국, 중국, 그리고 대한민국도 함께 연구를 시작하게 된 거죠. 그래서 연구한 지는 그래도 뭐 한 육 년 정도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는 완벽한 대체제는 아니더라도 중요한 대체제로 만들고 싶어서 씨비디씨를 도입하려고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현금을 싹 다 없애는 것보다 현금에 대한 대체 수단으로 씨비디씨를 발행하고 싶다라는 게 맨 처음 도입된 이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이유로는 지급결제 시스템의 혁신과 바우처 운영의 효율화입니다. 저는 여기에 가장 집중을 했는데요. 지역화폐 및 지역에서 발행하는 이런 바우처들, 이거 전부 다 민간에서 하고 있거든요. 이거를 한 단계를 거치고 운영하게 되면 결제라든지 뭐 복지에 대한 사각지대, 복지를 뭐 빨리빨리 해주고 이런 거 하기 위해서 들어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경기도 모 정치 관련된 어떤 친척분이 그 지역화폐 관련된 업체에서 뭐 일해가지고 막 이런 것도 막 내용 많죠. 그런 이야기 나오지 않도록 그냥 정부에서 해버리겠다라고 하면서 등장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뭐 국제 지급결제 환경에서도 씨비디씨가 나오면 좋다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살을 붙였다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총 이렇게 다섯 가지의 이유로 이런 씨비디씨가 나왔, 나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전부 다 대한민국 은행에서 공식적으로 사람들에게 좀 나눠주고 분석해서 말씀해준 내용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런 씨비디씨 언제부터 초기 연구가 되고 제도 검토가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행은 이천십팔 년도부터 내부적으로 씨비디씨 관련된 연구와 법률 검토를 시작했으며 이천이십 년도에 본격적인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이때 디지털 화폐 연구 태스크포스를 구성하고 외부적으로 전문가로 구성된 법률 자문단을 조직적으로 형성하여 제도적 기반을 마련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개발을 쭉쭉 진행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팔월부터 십이월까지 모의 실험 일 단계를 진행했습니다. 여기서는 씨비디씨의 기본적인 기능을 하고 기술적 타당성을 검증하기 위한 일 차 모의 실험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이 차 모의 실험으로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부터 유월까지 진행했는데요. 기존 실험 결과를 바탕으로 기능을 조금 더 고도화시키고 실사용에 편안하도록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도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금융기관과 씨비디씨를 연계하는 실험을 했습니다. 씨비디씨 시스템과 금융기관 간의 연동 가능성을 검토하기 위한 단계로서 주요 시중은행들과의 연계를 통한 상호 운영성 테스트를 전부 다 실행을 했고요. 그리고 대망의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 프로젝트 한강이 착수를 했습니다. 씨비디씨의 실제 환경 적용 가능성을 시험하는 시범 사업이 프로젝트 한강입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시작돼가지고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 달에 이제 정상적으로 사람들에게 나눠줬고 사람들이 쓰기 시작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부터 준비된 꽤 오래된 프로젝트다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씨비디씨를 누가 총괄해서 진행했느냐? 당연한 이야기지만 한국은행에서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도 열심히 밀어줬습니다. 씨비디씨의, 씨비디씨가 디지털 시대에 대한 통화 정책의 주요 대응 수단으로서 좋다라고 하면서 열심히 밀어줬고요. 그거 말고도 뭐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부터 시작돼가지고 시중에 있는 일곱 곳의 은행들도 전부 다 참여를 했습니다. 은행은 어디냐면 국민은행, 신한은행, 하나은행, 우리은행, 농협, 기업은행, 부산은행 등 주요 일곱 곳에서 시범 사업에 전부 다 참여를 했고, 이런 은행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예금, 통장에 있는 돈을 예금 토큰으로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결제할 수 있게 도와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완전 어, 한국은행에서 작정하고 밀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작된 우리의 프로젝트 한강, 언제부터 언제까지 진행될까요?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부터 유월까지 진행됩니다. 아, 유월 삼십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총 삼 개월 정도 진행이 되고요. 이 실험을 통해서 일반 국민들이 실제 거래 환경에서 디지털 원화를 직접 사용해 보면서 편안한지 불편한지를 테스트하는 단계다라고 이용, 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참가하게 되신 분들은 최대 십만 명, 십구 세 이상의 대한민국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서 우리나라에 있는 일곱 개의 협력은행 앱을 통해서 예금 토큰으로 전환해서 사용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일 원당 일 토큰으로 일 대일 가치가 보장이 됩니다. 어떻게 사용하냐면 이렇게 큐알 찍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건 제로페이거든요. 제로페이도 이렇게 큐알 찍죠? 똑같습니다. 여기도 큐알 스캔하기 있죠? 그냥 큐알 스캔해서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이때 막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 이런 테스트 기간에는 일 인당 보유 가능한 예금 토큰은 백만 원까지 보유할 수 있으며 누적 결제 한도는 오백만 원으로 제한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시범 사업은 단순 결제 기능 검증을 뛰어넘어 정부와 지자체들의 바우처 프로그램과 연계 가능성을 함께 시험한다고 합니다. 뭐 서울시 청년문화 바우처, 대구시 보육 바우처, 부산 뭐 소상공인 관련된 바우처 등 이런 바우처들도 예금 토큰으로 지급이 되어서 정해진 용도로만 사용될 수 있도록 이런 시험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막 돈 나눠주고 지역 화폐 나눠주고, 최근에도 지금 이천이십오 수산대전이라고 수산물 시장에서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거 막 상품권 나눠주죠. 그런 거를 예금 토큰으로 좀 한 번에 퉁쳐서 쓸 수 있게 만들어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시작된 우리의 프로젝트 한강, 무엇을 정확히 하는지는 알겠는데 언제 도입될까요? 도입되는 시기는 아직까지는 결정되진 않았습니다. 한국은행은 씨비디씨 도입 여부와 시기는 파일럿 결과와 사회적 논의를 바탕으로 검토할 예정이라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빡치시면, 그리고 이걸로 전체적인 여론이 불타오르면 시기가 밀리거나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국제적으로 대부분의 선진국들이 아직 도입을 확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한국은행은 아주 신중히 지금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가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해외 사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뭐 유럽 중앙은행도 이천이십오 년도 말에 막 도입 목표로 추진 중이고요. 중국은 이미 대규모로 시범 사업을 펼쳤습니다. 몇 년 됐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지역 화폐 나눠줄 때 중국은 씨비디씨로 나눠줘서 그거 사용하면 십 퍼센트 더 준다 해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럽에서도 좀 쓰고 있고 중국에서도 쓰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미국은 연구는 했지만 시행할 가능성은 지금 엄청 낮아졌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중국 이 큰 나라들이 전부 다 씨비디씨를 한꺼번에 연구를 시작했다고 했었죠. 근데 왜 미국은 씨비디씨를 안 할까요? 이번에 트럼프가 참여하고 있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 유에스디 원이라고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걔네들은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지 씨비디씨를 만들진 않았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미국이 CBDC 발행에 대해서 소극적이냐면 달러는 이미 기축통화입니다. 이미 글로벌 결제와 무역, 금융에서 독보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어서 굳이 리스크를 감수하며 씨비디씨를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씨비디씨가 도입되면 민간은행 시스템을 해칠 수도 있고요. 글로벌 달러 지위가 흔들릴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도입을 안 한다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씨비디씨는요, 정부에서 여러분들의 현금 흐름을 다 볼 수 있습니다. 원래라면 여러분들이 뭐 잘못을 저지르더라도 뭐 신용카드 내역이라든지 이런 거 제대로 파악하려면 민간업체 카드사에게 영장 발부해가지고 그 다음에 뒤져봐야 되는데 CBDC 쓰면 그냥 정부에서 까면 돼. 그래서 그냥 큰 정부입니다. 이게 들어왔다라는 것 자체가 큰 정부예요. 그래서 이미 중국은 대규모로 사업을 하고 있는 거고요. 거기는 공산주의잖아. 그래서 그, 그쪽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은 그렇게 하게 되면 사람들이 달러를 쓰겠느냐? 안 쓰겠죠. 그래서 미국은 굳이 도입하지 않는다고 하고요. 그리고 씨비디씨를 발행하지 않는 두 번째 이유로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함으로써 씨비디씨를 대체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대한 그 코인 생태계를 보시면 시가총액 십 등 안에 두 개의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있습니다. 유에스디, 유에스디티랑 USDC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이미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아, 굳이 자기들이 씨비디씨를 만들지 않아도 스테이블 코인으로도 충분히 코인 시장도 주무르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뭐 만들더라도 그걸로 대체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고, 이번에 트럼프 쪽 재단에서 유에스디 원이라고 스테이블 코인을 또 하나 더 만들면서 씨비디씨에 대해서 완전히 선을 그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민간이 해결할 수 있는 일이라면 굳이 정부가 나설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보수적인 입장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실제로 트럼프 행정부에서 씨비디씨는 감시 수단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대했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미국에 대한 가치 알려드렸습니다. 미국이 생각하는 씨비디씨에 대한 가치 판단 확실하죠? CBDC 굳이 쓸 필요 없고 감시 대상이 되면서 사람 전 세계에서 이미 뭐 다들 달러 쓰고 있는데 미국 정부가 감시한다고 생각해봐요. 누가 달러를 쓰겠어요? 그래서 굳이 자기들은 도입하지 않겠고 민간에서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으로 대체한다면 그걸 쓰는 걸 추천하는 쪽으로 방향을 틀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대한민국은 이 씨비디씨를 만들려고 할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한국은행에서 나온 내용이랑 해가지고 아까 했었던 내용 조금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현금 사용이 급감해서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은 디지털 결제 인프라가 정말 잘 깔려져 있어서 현금 수요가 급감을 했습니다. 그런데 현금 수요가 급감을 하고 결제 시스템이 좀 많이 잘 돼 있다 보니까 민간 payment에게 너무나 기대고 있다. 그래서 한국은행 입장에서는 통화에 대한 주권 문제가 좀 생겨서 중앙은행이 힘을 좀 땡기기 위해서 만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빅테크 기업들 견제 용도로 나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국은행 입장에서도 통화정책 관련된 영향력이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씨비디씨로 균형추를 맞추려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복지 관련돼서 바우처입니다. 이번에 프로젝트 한강에서도 바우처잖아. 아까도 바우처 지급 예로 한다고 했잖아요. 바우처 지급할 때 민간업체를 끼지 않고 자기들이 직접적으로 쏴주는 게 좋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CBDC 도입을 좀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바우처 이렇게 뭐 CBDC 나오게 된다라면 전 국민들 감시하기 좋겠죠. 지하에 있는 돈 쫙 올라올 수도 있겠죠. 다들 현금 안 쓰고 CBDC 쓰게 되면 감시가 가능하니까요. 그래서 완전 큰 정부에서만 씨비디씨가 나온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대한민국에서 테스트는 진행되고 있지만 이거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한국은행에서는 보수적입니다. 조심스럽게 대하고 있어요. 다른 큰 나라, 큰 나라들이 안 했으니까. 중국 빼고. 거기는 공산당이잖아. 그러니까 어? 거기 사는 사람들 지갑 열어봤자 되는 것이, 지갑 열어봤자 반발이 적으니까 거긴 한 거고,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여론이 좀 애매모호하지만 진짜 뭐 사람들이 도입한다고 했을 때 격하게 반응하거나 사회적 합의가 되지 않으면 도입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생각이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디지털 화폐 테스트 프로젝트 한강에 대해서 왜 나왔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다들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매매를. 어, 이게 왜 나왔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해드렸으니까 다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냐? 맞아요. 식당 결제라든지 이런 데서 뭐 십 퍼센트 할인 더 된다고 하는데 이거 뭐 지역화폐 투 아니야. <laughs> 지역화폐 투. 아, 그냥 제가 느끼는 건 지역화폐도 이것저것 말이 많죠. 그냥 이거를 그냥 지그들이 사그리삭삭 하려고 하는 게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뇌피셜입니다. 지역화폐도 말이 많죠. 이러면 디지털 화폐 나오면 문제 해결 아님? 어? 잠깐만, 나 띠용하는데? CBDC 나오면 대한민국 문제 해결. 아니 따잇! CBDC 좋은 점, 우리나라 국민연금 고갈 코앞이죠? 이거 나오면 문제 없잖아. 그냥 버튼 딸깍 딸깍 십조 원 찍기 개 쉽노. 원래는 그냥 어, 돈 찍을 때는 한국은행에서 막 하면서 그냥 찍으면 되는데 힘들게 찍어야 되는데 이거는 딸깍 하면 되잖아. 여러분들 이공삼공 분들 무조건 돈 받을 수 있습니다. 왜? CBDC 나오면서 그냥 딸깍 버튼으로 그냥 돈 찍어내가지고 여러분들 바우처로 숫자만 넣어주면 되잖아. 누가 현금 직접 만든 후 딸깍해서 주면 되지. 그 돈 어떻게 나오냐고? 누르면 되지. 그런 목적이지 않을까? <laughs> 아, 그런 목적이려나? 어허, 이런 큰 그림이 있을 수도 있지. 정치인들의 큰 그림에 대해서 한번 엿보아 봤습니다. <laughs> 라면 하나에 백만 원 되는 거 아니냐고? 괜찮아! 그래도 괜찮죠? 왜? 국민연금 줄 수 있잖아. <laughs> 리얼 키키, 리얼 키키. 이 상황에 대한 풍자라고 생각해 주십시오.